내가 체육 시간 때 항상 피구 그 뭐야 A점이었어. A 수행평가 A였어요.
좀 안 했잖아요.
좋아요. 내가 피구 진짜 잘하나. 구독 좋아요. 자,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두칠입니다. 네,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워크샵 모드는 바로바로 겐지 피구가 되겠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그 워크샵 탐방을 하다가 이걸 한번 해봤는데 멤버들이랑 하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서 이거 보세요. 엄청 고퀄이에요. 그 와중에 실패하는 거 보소. 짱 못하고. 아니 애들 왜 이렇게 못해? 자, 이런 식으로 서로 주고받으면서 겐지 피구 나도 못하네. <laughs> 이런 식으로 <laughs> 주고받으면 되겠습니다, 여러분들.
뭘 또 안 가르쳐주고.
자, 한번 우리 멤버들이랑 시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겐지 피구 바로 갑시다. 고! 자, 그러면 첫 번째 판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우리 4명에서 먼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보니까 여기 구석탱이에 가는 게 제일 꿀이야.
글로 보내줘야지.
그래요? 그럼 다 구석으로 가야지.
<laughs> 수딘 큐딩님, 저한테 공 보낸다면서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첫판 매너, 첫판 매너.
큐딩님? 그런 거 몰라요. 나이스.
와, 공이 빨라지는구나.
고니님 가시고. 저 진짜 제가 여러분들 별명 뭐야? 아니 너무 못해 진짜. 여러분들 왜 이렇게 못해요?
오케이, 두칠 얼짱, 두칠 얼짱.
아, 제가 별명이 피구왕 두키였어요. 두키. 어? 자, 좋아요. 아, 고니님 가시고.
뭐야, 나 눌렀어, 눌렀어, 눌렀어.
눌렀어. 핑계 안 눌렀다. 눌렀어. 특 안 누름. 오케이. 자, 여러분들 2연승 합니다. 2연승 합니다. <laughs> 아니 키딩이 왜 이렇게 못하냐? 자, 바로 갑니다.
뭐야?
앞에서는 좀 너무 빠른데? 앞에서는 빠르네. 아니 님들 왜 이렇게 랠리를 못해? 우리 랠리 좀 하란 말이야. 랠리 좀. 여러분들 좀 더 한 발씩 빠르게 눌러야 돼요. 그래야 이제 할 수 있어요. 아니 시겠네. 내가 체육 시간 때 항상 피구 그 뭐야 A점이었어. A 수행평가 A였어요. 좋아요. 내가 피구 진짜 잘하나.
컷이죠, 컷이죠?
자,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좀 이번에는 랠리를 좀 해봅시다. 이거 구석 구석 자리를 차지하는 게 제일 중요해. 이거 보니까 고인님 여기 붙어있지 마세요. 고인님, 고인님.
제자리에요, 제자리.
오, 고니 한 명 죽였어. 오,
이거 피구가 아니라 포탑인데?
자기들끼리만 치는데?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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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오케이.
윤두칠 들어와.
아, 오, 고인님! 고니 잠깐만.
너무 못하는데?
오, 고니.
하나를 알면 열을 배운다.
오, 고니 약간 좀 실력 이제 발휘하는 것 같아요.
아, 너무 못해.
오, 방금도 잡아내고, 나쁘지 않은데 고니? 자, 고인님 우승할 수 있을까요? 과연? 첫 우승. 오!
너무 잘해.
우승. 자, 여러분들 이번에는 12명이 아니라 1대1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니가 지금 실력을 좀 늘어가지고 실력이 좀 늘어서 한번 1대1로 할게요. 고니님 준비됐습니까?
이거 아까 죽어가지고 자존심 상해가지고 1대1 하자는 거 아니에요?
아, 일단 1대1 하는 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. 긴박할 거. 뭐하죠? 뭐지?
1대0, 1대0, 1대0.
<laughs> 오케이.
3세판, 3세판.
3세판 3점 내기 갈게요.
3세판, 3세판.
네. 준비됐나? 고! 뭐해? 준비 아직 안 됐어? 아니 뭐하는 거야?
아, 5판 3선승, 5판 3선승.
아니 뭘 5판 3판.
5판 5판 3선승.
추해.
5판 3선승.
아, 너무 못하는데?
아, 진짜 이게 뭐야. 아까 운이었구만.
7판 4선승.
운이었어. 진짜 운이었어, 운. 와, 이건 진짜 너무 심각한데?
정말 추하다.
아, 진짜 너무 심각한데? <laughs>
9판 5선승. 9판 5선승.
뭐야?
자, 이번에는 쉽게랑 큐디기 진짜 완전 서로 자존심 대결이죠.
저희
자, 보겠습니다.
이거랑 해야 돼요?
<laughs> 이거랑 해야 되네. <laughs> 이거 큐딕.
제가 쉽게를 쉽게 끝내드릴게요.
야, 고니보다 잘하는데? 진짜 랠리 진짜 없다, 우리. 자, 여기서 이기신 분이 저랑 붙을 수 있습니다. 아니, 진짜.
1대1 1대1. 아, 매너 1대1.
아니, 너무 못하는데?
1대1 매너.
반응 속도가 진짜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다 보니까 이 모드가.
아!
와, 이거 서로 둘 다 누가 올라오든 너무 못해. 우승 너무 뻔할 것 같아요. 제가 우승할 것 같아요, 여러분들.
얄미워, 너 딱 기다려.
<laughs> 또 죽겠는데, 쉽게?
아, 잠깐만. 아.
아, 이거는 큐딕이랑 붙자.
뭐 한 번 더 해줘? 한 번 더 해줘? 오빠서 갈까?
아, 아니야. 나는 추하지 않을래.
큐는 이번에 저 이기시면 저보다 게임 잘하는 거 제가 인정해드릴게요. 예? 아하!
좀 하시네요?
어허! 큐는 제가 학창시절 때 축구할 때, 아.
아. <laughs>
와, 왜 뭐야?
어, 뭐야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1점 드릴게요. 1점 드릴게요. 1점 주고 시작. 어!
오, 뭐야?
패승승승 가자!
아, 잠깐만, 나 지금 약간 좀 이상해. 잠깐만, 잠깐, 다시, 다시, 다시.
치킨 go? 치킨 go?
배.
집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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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해.
치킨 go?
치킨?
치킨 go?
치킨!
와.
자, 치킨이에요. 치킨에게요.
마법의 단어야.
치킨에게요.
마법의 단어야.
치킨 go?
<laughs> 마법의 단어? 그 말을 꺼냈으면 안 됐어, 당신은.
야, 무섭다. 이거 걸렸다. 아! 윤두칠 치킨 되라!
아! 키딩님, 추해줄게요. 5선승 해주세요. 5선승 해서 잘못했어요. 5선승 해주세요.
애교 부려봐요.
5선승. 키딩님, 치킨을 위해서라면 애교 부릴 수 있다염.
그만할게요.
기회는 지금부터예요. 자, 치킨 한 번 더 기회를 주셨어요. 고마워요. 자, 뭐지? 오! <laughs> 나이스! 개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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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.
야, 이거 아닌데? 이거 아닌데?
자, 5선승 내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튕겨내고. 아, 집중해, 집중해, 집중해. 할 수 있어. 나이스! 뭐야, 뭐야, 뭐지, 진짜? 아니, 저기요, 큐디님. 아니, 저한테 치킨 사주고 싶어요. 왜 그래요? 아니, 이러면 내가 미안해지는데, 좀?
이게 아니라.
잠깐만. 나이스! <laughs> 치킨, 치킨, 치킨! 애교, 이미지를 버리고, 자존심을 버리고, 치킨을 획득했습니다!
두칠님 잠시만요. 우리 얘기를 해봐요. 두칠님 저 친해지면 안 돼요? 두칠님?
치킨!
두칠님 저도 봐줬는데 친해지면 안 될까요?
그러면 큐이님 애교 한번 하세요.
아잉 저도 봐주세요.
내가 이걸 왜 들어야 되는?
잉.
내가 결국 피해자는 식계랑 나야.
그니까!
아니 이걸 왜 듣고 있어야 되는?
<laughs>
그러면 진짜 정정당당하게 진짜 딱 한 판으로 합시다. 이번 판. 오케이?
단판 콜.
오케이, 단판. 진짜 이제 단판. 서로 한 번씩 봐줬으니까 이번 판이에요. 마지막 판. 집중하세요.
아! 와! <laughs> 나는 애교를 왜 한 것일까? <laughs> 나는 왜 한 것일까?
너무 행복해. 치킨이다.
와, 나 토 나올 것 같아 지금.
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치킨도 잃고 자존심도 잃고 이미지도 잃었습니다. 끝마치도록 하고 다음 스텝보다 지금까지 기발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치킨 한 30주 뒤에 드릴게요. 30주 뒤.
아니, 뭔 소리예요. 저 뿌링클이요, 뿌링클.
바이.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